열애설 노코멘트 정해인, 당당하게 인증한 정소민 투샷. 사귀는게 어떨까? 마침표. 월요일도 금요일도 아니고 방영날도 아닌데 배우 정해인이 갑작스레 정소민과의 다정한 사진을 공개했다. 정해인은 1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별다른 멘트 없이 귀여운 이모티콘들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들 속에서 정해인은 정소민과 함께 드라마 촬영을 위해 한 해변가를 찾은 모습. 특히 드라마 방영 전날도 아니고 방송 당일도 아닌데 정해인은 지난 방송분 장면을 이날 업로드해 눈길을 끌었다. 해당 장면의 사진은 3일 전인 지난 16일 정소민이 한 차례 업로드한 바 있다. 또한 정해인은 지난 13일 자신이 출연한 베테랑이가 개봉하면서 한창 영화 홍보에 바쁠 텐데도 불구하고 엄마 친구 아들도 잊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정해인의 이 같은 게시물에 팬들은 진짜 사귀는게 어떨까? 둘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현실에서도 커플이었으면 좋겠다고 등의 응원글을 보내고 있다.